애저씨입니다. 이번에는 블렌더에서 2D 벡터 이미지로 지금 보고 계시는 LED 사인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설명의 링크에서 실습에 사용할 c_symbol.svg 파일을 다운받습니다. 블렌더에서 새 파일을 시작한 뒤에 A를 눌러서 모두 선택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합니다. 그리고 숫자 패드에 7을 눌러서 Top View로 전환합니다. 이 상태에서 Ctrl S를 눌러서 파일을 적당한 경로에 저장합니다. 파일의 이름은 대문자 led.blend로 하겠습니다. 블렌더에서는 SVG 포맷의 벡터 파일을 import할 수 있는데요. 메뉴바에 파일에 Import에 Scalable Vector Graphics, 그러니까 SVG 파일이죠. 클릭하고 아까 다운받으신 c_symbol.svg 파일을 선택하고 import 하겠습니다. Import 하셨으면 우측의 outliner에서 c_symbol.svg 콜렉션 아래에 커브가 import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하시고요. 확대하겠습니다. 적당히 확대하셨으면 Object Origin을 커브의 가운데에 정렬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커브는 좌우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상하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탭을 눌러서 Edit mode로 전환하고 가운데에 있는 점 두 개를 이렇게 상하로 선택하신 다음에 Shift S 스냅 메뉴에서 Cursor to Selected를 클릭합니다. 3D 커서가 선택된 두 점의 가운데로 이동합니다. 탭을 눌러서 다시 Object mode로 전환합니다. 오른쪽 클릭해서 Object context menu를 여시고 Set Origin에 Origin to 3D Cursor를 클릭합니다. Object Origin이 3D 커서의 위치로 이동합니다. 단축키 N을 눌러서 sidebar를 열고 아이템 탭에서 커브의 location을 확인합니다. 단축키 Alt G를 눌러서 Clear Location 하고요. 단축키 Shift C로 3D 커서의 위치를 world 좌표계의 중심으로 리셋합니다. Sidebar의 Dimensions에서 커브 object의 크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이 Y dimension을 2m에 맞춰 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2 엔터. Y dimension이 2m가 되었습니다. 확대해서 확인하시고요. 자, X 사이즈도 같은 비율로 확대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스케일의 Y 값을 선택해서 컨트롤 C로 복사하고 스케일 X에 붙여 넣습니다. 엔터. 커브가 X와 Y 모두 같은 비율로 확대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A로 Apply 메뉴를 열고 스케일을 클릭해서 Apply 합니다. 자, 커브에 Object Data Properties 탭을 클릭하시고 현재 이 커브를 채우고 있는 면은 필요 없으니까 이 Fill mode를 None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Geometry를 확장하시고 bevel에서 Depth의 값을 0.01로 입력합니다. 자, 파이프 모양이 되었죠? 자, 커서를 3D viewport의 귀퉁이에 위치시키시고 커서의 모양이 변한 걸 확인하신 다음에 좌측으로 드래그해서 영역을 분할합니다. 자, 이 정도로 영역을 조정하고요. 좌측 영역에 커서를 위치시킨 다음에 단축키 N을 눌러서 sidebar를 닫고 T를 눌러서 toolbar도 닫습니다. 그리고 우측의 영역을 shader Editor로 전환합니다. 우측 영역에 커서가 위치한 상태에서 역시 N을 눌러서 sidebar를 닫고요. 여전히 커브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커브의 material을 기본 제공되는 material로 바꾸고 material의 이름도 LED로 바꾸겠습니다. LED 엔터. 이제 node 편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Principled BSDF node를 선택하고 삭제합니다. 그리고 Shift A로 Add 메뉴를 열고 Input에 Texture Coordinate node를 클릭해서 추가합니다. Texture Coordinate node의 UV output을 Material output의 Surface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좌측 영역의 Shading mode를 Rendered로 변환합니다. 블렌더에서 커브는 UV 좌표계를 가지는데요. 처음 보시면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간단히 말해서 UV의 U는 X좌표, red이고요. V는 Y좌표, green입니다. 자, 보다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X와 Y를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서를 우측 영역으로 이동하고 단축키 Shift A, Add 메뉴를 열고 Converter에 Separate XYZ를 클릭합니다. 자, Separate XYZ node를 사이에 drop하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죠. X output이 surface와 연결됩니다.
이 좌측 영역을 확인해 보시면 커브의 진행 방향으로 시작에서 이렇게 해서 끝까지 X좌표의 값이 0에서 1까지 변화합니다. 이번에는 Y좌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Separate XYZ의 Y output을 surface에 연결하고 view를 잠깐 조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정해 보면은 Y좌표의 값이 X 방향에 대해서 수직으로 이렇게 0에서 1까지 한 바퀴 돌면서 변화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숫자 패드에 7 눌러서 top view로 전환합니다. 그리고 Separate XYZ의 X output을 다시 Material output의 surface에 연결합니다. 이제 X좌표가 0에서 1 사이의 값을 반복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측 영역에 커서를 위치하시고 단축키 Shift A로 Add 메뉴를 여시고 벡터에 mapping을 클릭합니다. 이 mapping node를 texture coordinate과 Separate XYZ node 사이에 drop하시면 다음과 같이 연결이 되죠. 이제 mapping node의 location X 값을 Shift 누른 채로 좌우로 드래그해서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값을 변화시키면은 좌측 영역에서 X좌표의 값이 변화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해볼까요? 반대쪽으로 다시 밝아지죠. 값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X좌표의 값을 다시 0으로 되돌리고요. 방금 조정하신 location X 값에 드라이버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드라이버에 대해서는 차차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요. 일단은 가장 간단한 해시태그를 사용한 수식 입력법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timeline을 보시면 프레임의 수가 250개니까 자, X 영역을 클릭하고 해시태그 그 다음에 프레임 나누기 250 엔터 클릭하시면 다시 확인할 수가 있고 수정도 가능합니다. 수식을 이렇게 입력하면 첫 번째 프레임에서는 X의 값이 250분의 1, 두 번째 프레임에서는 250분의 2, 이렇게 계속 증가하다가 마지막 250번째 프레임에서는 250분의 250, 그러니까 1이 됩니다. 바깥쪽에 빈 영역을 다시 클릭하시고 자, 단축키 스페이스바 눌러서 좌측 영역에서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X의 값이 1만큼 서서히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중지하고 단축키 Shift Left 키, 그러니까 Shift 왼쪽 화살표 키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합니다. X좌표의 값이 그냥 1만큼 커지는 것이 아니라 0에서 1 사이의 값, 그러니까 소수점 아래의 숫자가 순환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node를 하나 더 추가해야 합니다. 단축키 Shift A로 Add 메뉴를 여시고 컨버터에 Math를 클릭합니다.
추가된 Math node의 operation을 add, 그러니까 덧셈이 아니고 이쪽 rounding에 있는 fraction을 클릭해서 fraction operation으로 변환합니다. 이 fraction operation은 그 이름대로 실수의 정수 부분을 무시하고 소수 부분을 리턴합니다. 이 fraction을 separate xyz 뒤에 추가합니다. 단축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좌측 영역에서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x좌표의 값이 0에서 1 사이의 값을 반복해서 순환합니다. 그런데 애니메이션을 살펴보면은 이 구간별로 진행하는 속도가 일정하지 않습니다. 느려졌다가 갑자기 빨라지죠. 자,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정지하고요. 단축키 Shift Left 키, 그러니까 왼쪽 화살표 키를 눌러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X좌표의 진행 속도를 일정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서를 좌측 영역으로 이동하시고 탭 키를 눌러서 Edit mode로 전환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커브의 점들이 보이는데요. X좌표의 변화는 점들 사이의 간격이 짧은 곳에서는 변화가 천천히 일어나고요. 점들 사이의 간격이 넓은 곳에서는 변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렇다면 점들 사이의 간격을 비슷하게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정말 그렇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들 사이의 간격이 가장 좁은 구간, 대충 요쯤이 되겠네요. 이 구간의 점들을 모두 선택하고 우측 클릭해서 Subdivide를 클릭합니다. 자, 아래에 있는 Operator 패널을 확장해서 열고요. Number of Cuts가 1인 것을 확인하시고 빈 곳을 클릭하겠습니다. 선택 해제하시고요. 그 다음 좁은 구간은 이곳과 이곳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점 4개를 선택하시고 역시 오른쪽 클릭, Subdivide. 자, 여기에서는 Number of Cuts를 2로 하겠습니다. 역시 빈 곳 클릭해서 선택 해제하시고 그 다음 좁은 구간은 이곳과 이곳이죠. 그러니까 점들을 이렇게 선택하시고 오른쪽 클릭, Subdivide. 이 구간에서는 Number of Cuts를 3으로 하겠습니다. 3 엔터. 다시 빈 곳 클릭해서 선택 해제하시고 확인합니다. 자, 그 다음 구간은 이 구간과 이 구간이 되겠는데요. 이 점들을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역시 오른쪽 클릭, Subdivide, 이곳에서는 Number of Cuts를 4로 하겠습니다. 4 엔터. 다음 빈 곳 클릭해서 확인하시고요. 마지막 구간은 이곳과 이곳, 그러니까 역시 Shift 키를 누르고 점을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하시고 Subdivide, Number of Cuts는 6으로 하겠습니다. 6 엔터. 자, 역시 빈 곳 클릭해서 확인하시고요. 전체적으로 점들의 간격이 비슷해졌습니다. 이제 스페이스바 눌러서 다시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보시는 바와 같이 X좌표의 변화가 전체적으로 거의 일정하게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중지하고요. 다시 단축키 Shift Left 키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합니다. 자, X좌표의 순환이 시작되는 위치는 커브의 첫 번째 점입니다. 대략 이 점이죠. 여기서 커브를 끊으면 끊어진 부분의 한쪽이 첫 번째 점, 그 반대쪽이 마지막 점이 됩니다. 하단에 있는 점 3개를 선택을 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segment를 클릭해서 삭제합니다. 빈 곳을 클릭해서 점 선택을 해제하시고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애니메이션이 반시계 방향으로 진행하는데요. 이 진행 방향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중지하고요. 단축키 Shift Left 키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합니다. 단축키 A를 눌러서 점들을 모두 선택합니다. 오른쪽 클릭, Curve context 메뉴에서 Switch Direction을 클릭합니다. 다시 빈 곳을 클릭해서 선택된 점들을 선택 취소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X좌표의 진행 방향이 시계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스페이스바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중지하고 다시 Shift Left 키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 자, 이제는 커브의 끝 모양을 조금 변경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쪽 끝점을 선택하시고 단축키 E를 눌러서 점을 추가하신 다음에 적당히 이동하시고 아래로 클릭, 다시 단축키 R을 눌러서 Rotate, 핸들을 수직으로 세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다음에는 단축키 Alt S로 point radius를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N을 눌러서 sidebar를 여시고 sidebar에 아이템 탭에 control point 아래에 보시면 여기 radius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point radius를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6.5 정도로 할까요? 6.5 엔터. 자, 반대쪽도 같은 요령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점을 선택하고 단축키 E로 점 추가, 적당히 드래그해서 위치로 이동하시고 클릭, 그 다음에 단축키 R로 rotate 수직으로 세우시고, 그 다음에 Alt S로 하셔도 되고, sidebar를 열었으니까 여기에서 point radius를 6.5로 설정하고 엔터. 그러고 보니 이렇게 이 부분에 각이 좀 지는데요. 이 부분을 좀 완화시켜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단축키 R로 rotate해서 적당히 회전시키시면 되겠네요. 한 20도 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20도 됐고요. 이번엔 이쪽 점도 선택하고 R로 rotate 마이너스 20도죠. 마이너스 20 엔터. 빈 곳 클릭해서 점 선택 해제하시고요. 이제 LED의 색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커서를 우측 영역으로 이동하시고 단축키 Shift A, 컨버터에 color ramp를 클릭합니다. 추가된 color ramp node를 fraction node 뒤에 추가하시고요. color ramp node는 입력된 값을 이곳에 있는 color ramp의 컬러에 대응시켜 줍니다. color ramp node에 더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새로운 color stop을 추가합니다. color stop의 위치는 이 포지션에서 조정을 하고요. 0.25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0.25로 이동했죠. 그리고 color stop의 색깔은 이곳을 클릭해서 조정합니다. value는 1, saturation도 1, hue를 0.63, 그러니까 0.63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흰색 color stop을 선택하시고 다시 더하기 버튼으로 color stop을 추가하시고요. 이 color stop의 위치는 0.5, 0.5 엔터. 색깔은 블랙으로 설정하시고요. 다시 흰 color stop 선택하시고 플러스, 추가된 color stop 위치는 0.75 유지하시고요. 색깔을 Value 1, Saturation 1, Hue는 0.03으로 하고 엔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우측의 흰색 Color Stop의 색깔을 역시 검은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Color Stop의 설정이 이렇게 정리해 주셨으면 interpolation의 방식을 Ease로 변경해서 변화가 좀 더 서서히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커서를 좌측 영역으로 이동하시고 탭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돌아오고요. N키를 눌러서 sidebar도 접겠습니다. 빈 곳을 클릭해서 커브의 선택을 해제하고요. 단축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확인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커브 전체에서 X좌표가 0에서 1까지 변하니까 blue와 오렌지가 함께 표시됩니다. 그런데 커브 전체에 표시되는 X좌표의 범위를 0.5로 줄이면은 blue 다음에 오렌지, 오렌지 다음에 blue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표시되겠죠? 스페이스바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중지하겠습니다. 그리고 Shift Left 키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합니다. 우측 영역의 mapping node의 스케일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X의 범위를 절반으로 줄이겠습니다. 0.5 엔터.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X좌표의 범위를 절반으로 줄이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blue와 오렌지가 번갈아 가면서 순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중지하고요. Shift Left 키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합니다. 단축키 Shift A를 누르시고 shader에 Emission을 클릭합니다. 자, Emission node를 칼라 램프 뒤에 추가하시고요. 이 Emission의 strength를 5로 높이겠습니다. 엔터. 이제 node 편집이 종료되었기 때문에 좌측 영역을 드래그해서 확대하시고요. 단축키 Shift A, Add 메뉴에서 카메라를 클릭합니다. 카메라가 추가되었죠? 단축키 Ctrl Alt 숫자 패드 0으로 카메라를 view에 정렬합니다. 다시 단축키 N으로 sidebar를 여시고요. 이 카메라가 선택된 상태에서 카메라의 Z location을 7m로 설정하겠습니다.
World Properties 탭을 클릭하시고 이 백그라운드의 컬러를 완전히 블랙으로 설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Render Properties 탭을 클릭하시고 지금 현재 render engine이 Eevee죠. Eevee인 거 확인하시고 아래에 있는 bloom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3D viewport의 overlay 표시를 비활성화합니다. 참고로 overlay의 비활성화 toggle은 단축키가 Alt Shift Z입니다. Alt Shift Z로 이렇게 toggle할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Ctrl S를 눌러서 파일을 저장하겠습니다. 자, 휠로 화면을 확대하고요. 다시 스페이스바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스페이스바로 중지하고요. Shift Left 키로 첫 번째 프레임으로 이동. 이제 영상을 렌더링 해 보겠습니다. 먼저 Output Properties 탭을 클릭하시고요. Frame rate를 30fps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아웃풋에서 렌더링된 동영상 파일이 저장될 경로를 설정하고요. 저는 blend 파일과 같은 위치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파일의 이름을 역시 대문자 LED로 하겠습니다. Accept 클릭. 파일 포맷에서 PNG를 FFmpeg 비디오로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인코딩 확장하시고 컨테이너를 MPEG-4로, Output Quality를 Perceptually Lossless로 하시고 메뉴바에 Render에 Render Animation, 단축키는 Ctrl F12입니다. 클릭. 렌더링이 모두 종료되었으면 앞서 설정한 저장 경로에서 동영상 파일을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